조치원읍 중림 번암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원식 의원입니다. 2018년 기준 우리 시의 재정 자립도는 전국 17개 시도에서 서울 다음으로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래에 대한 재정 자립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2018년 결산 결과 우리 시 총 1조 4,565억 원의 세입 중 약 50%에 해당하는 6,941억 원이 지방세이며 지방세 중 취득세가 약 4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9년 지방세 징수액을 추계한 결과 당초 예측한 7,154억 원보다 최대 791억 원이 감소한 6,363억 원이 징수될 것이라는 결과를 내놓았으며 그중 취득세의 감소폭이 653억 원으로 가장 높습니다. 올해부터 이미 예측이 빗나간 상황입니다. 또한 주택분양은 2019년 13,438호에서 2020년 4,062호로 감소되고 상업 업무용 부동산 거래 감소율은 전국 1위를 기록하여 취득세 감소는 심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장래 우리 시 생산 가능 인구 상승폭도 미비하여 지방소득세 증가 역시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올해부터 감소가 예측되는 지방세 그리고 이미 감소하고 있는 지방교부세 등은 우리 시가 재정 위기 상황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반면 2016년 대비 공기관 등에 대한 정상적 대행 사업비, 공사공단 전출금, 사회보장 역수혜금 등 세출 분야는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행정운영 경비는 2016년 1,785억 원에서 172억 원이 증가하였으며 인건비는 2019년 1,682억, 2020년에는 1,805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018년 결산 결과 한 해 동안 인건비, 운영비, 정부 간 이전비용, 민간 등 이전비용, 기타 비용 총 1조 108억 원이 지출되었으며 이를 토대로 2019년 이후 최소한 연간 1조 원 규모의 고정적 비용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수치들은 현재의 세종시를 유지할 경우 결과입니다. 2030년 기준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평균 각 25억 원, 보람동은 60억, 아름동은 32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크린대 시설 등 인수 공공시설물 유지관리 비용으로만 2030년에 2,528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우리 시에서 추진하고 있는 읍면 복합 커뮤니티센터와 세종시립도서관 등등을 포함한다면 우리 시 공공시설물 유지관리 비용은 2,528억 원을 훌쩍 넘길 것입니다.
다음 자료는 2014년 이후 세입, 세출 5년간 평균 증가율을 반영하여 자체 추계한 결과입니다. 2030년에 세입은 6조 129억, 세출은 6조 605억 원으로 세출이 세입을 넘어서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재정 자립도 2위인 세종시가 가려진 10년 뒤 감당해야 할 채무와 부채, 그로 인해 우리 세종 시민들에게 돌아갈 부담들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세입과 세출에 대한 종합적이고 면밀한 분석을 실시하고 모니터링을 하여 이를 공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세입 추계는 세정 담당, 세출은 각 부서의 자료에 의존하여 종합적 통계 자료를 사실상 파악이 불가능하였습니다. 세입과 세출은 상호 비교 분석하여 종합 관리되어야 하며 매년 9월에 발표되는 행정안전부 지방재정 분석 결과를 적극 활용하고 종합적인 추계와 장기적인 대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국비 매칭 사업에 대한 신중한 접근을 당부드립니다. 국비 매칭 사업으로 시설을 지어놓고 관리비는 우리 시가 부담하는 시설물들을 점점 증가하고 있으며 2018년도 국고보조금 반환금은 2017년 58억 원 대비 36억 원이 증가한 94억 원을 반납하였습니다. 셋째, 세입원은 적극적으로 발굴하여야 할 것입니다. 주택분양 감소에 대안으로 민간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것이 세입원 확보에 도움이 될 것이며 자율주행차 규제자유특구로 개정된 만큼 관련 대기업 유치에 적극